뜨거운 전당포라는 프로젝트 자체가 실패를 부정적으로 보는 인식에 대해서 실패가 정말 부정적인 걸까라는 물음을 던지는 이제 인문실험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. 어, 실패에 대한 생각들이 다들 어떠한지, 그리고 이 프로그램이 진행됨에 따라 점차 이런 생각들의 변화가 어떻게 생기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궁금하고 어, 기대가 됩니다.
성공의 이야기가 아닌 실패의 이야기를 들어본다는 것이 가장 재밌을 것 같고.
두 달여간 이제 기획 부분에 있어서 많은 이제 고민이 있었고 실패 도, 실패라는 주제에 이르기까지 되게 시간이 좀 걸렸었어요. 그만큼 색다른 주제이니까 색다른 결과를 좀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.